밤에 그 광주광역시 북구의 양산동에 위치한 양산호수공원을
양산제에서 밤을 보고 야경이 멋있어서 한번 올려봅니다.
산책했습니다. 양산동 KTNG 건너편에 있는 게 양산제인데요.
연꽃을 다 제거해서
양산제라고도 하고 양산호수공원이라고도 해요.
좀 호수가 약간 맑게 비쳐요.
북구 하소로 311번이 양산제입니다. 봄에는 붓꽃이 많이 피고요. 또 여름에는 연꽃이 만발한 연꽃 명소가 되겠습니다. 밤에는 연꽃의 잔재들이 다 제거되어서인지 좀 맑은 호수처럼 보여요. 불빛으로 인해서 보기가 좋습니다. 고요하고 밤이 늦어서인지 사람들도 별로 없고요. 밤에 산책하기도 좋습니다. 또 불빛 때문에 또 어둡지도 않고요. 그리고 정자도 있고 중간중간 운동기구도 있고 또 의자도 있어서 힘들면 좀 쉬어도 되는 벤치가 여러 곳에 비치되어 있습니다. 주변에 있는 아파트 불빛 때문에 또 여기가 그렇게 어둡지가 않아요. 그리고 중간에는 인공 섬이 있어서 데크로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래서 호수 주변을 걷다가 인공 섬을 지나 데크를 걸을 수도 있고요. 여러 가지로 걸으면 됩니다. 앞으로 자주 산책을 나와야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개를 데리고 산책을 나오신 분도 계시네요. 나무가 앙상하게 가지가 앙상한 가지 위로 불빛, 차 소리만 가끔 들리고요. 좀 야경이 고요하게 느껴집니다.